다른 건 없고요. 부등호의 사용입니다. 여러분들 이상, 이하, 초과, 미만에 대해서는 알고 있죠? 간단하게 볼게요. 이상, 이하, 초과, 미만 보겠습니다. 크거나 같다, 작거나 같다, 크다, 작다. 여기까지는 됐어요. 다 알고 있습니다. 요거 한번 볼게요. 일단 요거 정리해보자. X가 A 이상이다, X가 A보다 크거나 같다의 또 다른 표현은 X가 A보다 작지 않다. 요겁니다. 요거, 요거. 요게 이제 새롭게 나오는 건데, 작지 않다라는 건 X 입장에서 봤을 때 X가 A보다, X를 선생님이 분필을 든 손이라고 해볼게요. X가 이렇게 하면 작은 거죠. 작지 말래. 그 얘기는 크면 되네. 근데 잘 생각해보면 같아도 작은 건 아니야. 맞나요? 그죠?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키가 어떤 배우하고 똑같아. <laughs> 배우를 예를 들어 좀 미안한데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. 키가 똑같아. 그 얘기는 나는 너보다 작지 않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. 왜? 같으니까 작은 건 아니잖아. 이해되시겠죠? 결국 작지 않다라는 말은 그러면 크다가 아니라, 작은 거의 반대인 크다가 아니라 커도 되고 같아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이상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요거는 살짝 말로만 하고 넘어갈까요? 자, X 있고 A 있어요. X는 A보다 뭐 하지 않다? 크지 않다. 됐나요? 크지 않으니까 X가 작을 수도 있는 거고 같을 수도 있는 거예요. 됐죠? 여기까지 두 가지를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요 두 가지가 이제 부등호의 사용에서는 좀 새로운 거고요. 요건 다들 여러분들 알고 있을 거라 선생님이 사실 간단하게 넘어갑니다. 일 번. X는 삼 이상. X가 큰 거죠? 이상이니까 같을 수도 있고 부등호 방향이 잘못됐죠. 요렇게 돼야 됩니다. 이 번. X가 일 이상이라는 얘기는 일 쪽엔 등호 있어야 되는데 빠졌네. 그죠? 요렇게, 그죠? 사 미만 쪽은 맞아요. X가 사보다 작은 거니까. 삼 번. 이 초과라는 말에는 이를 포함하지 않고 큽니다. 칠 이하에는 칠을 포함하면서 작거나 같아요. 그러니까 이쪽이 틀렸죠. 사 번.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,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좋은데 육보다 여기 나왔네요. 여기 나왔어요. 크지 않다가 뭐였습니까? 작아도 되고 같아도 큰 건 아니니까 작거나 같다. 그러니까 등호가 들어가야 돼요. 여기가 틀렸죠? 됐죠? 다 틀렸나요, 지금까지? 자, 오 번 보겠습니다. 그럼 오 번이 답일 것 같아요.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지 않다 이제 이야기할 수 있어요. 작지 않다라는 건 크거나 같다. 됐죠? 그러니까 여기 등호 보이시나요? 예, 요거 요거 있어야 되겠고 오보다 작다에는 등호 안 들어가니까 옳다라는 거 알 수 있죠? 선택지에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 됐죠?